모든 불가사의한 일들도 때가 되면 다 드러나게 됩니다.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비행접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미국과 러시아가 우주 진출에 대한 경쟁이 가속화되며 관심이 지대할 때가 있었습니다. 전쟁이 나면 온 세상이 뒤숭숭해지지요. 지구를 떠나고 싶어지죠. 1950년대부터 우주인이 있다며 특히 미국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주에서 유입되는 비행접시? 없습니다. 왜냐면 지구 외에는 사람이 살지 않습니다. 여자의 많은 지체 중에 태반에서만 생명이 살 수 있듯 온 우주에 수많은 행성들이 있지만 지구에만 사람이 살기 때문에 외계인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1970년대부터 40년, 50년 전부터 이미 선생님은 누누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주선 탐사선 개발에 엄청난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심지어 우주에서 사용할 그 조그마한 무중력팬 개발에도 100만 달러 이상을 투자합니다. 피셔 스페이스 펜이라고 아세요? 미국의 그랜드 캐년도 물이 흐르고 흘러 침식된 것이 아니라 본래부터 깊은 계곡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수십 수백 년 동안 파여서 만들어졌다고 했지만 황하강도 수십 배 더 많은 물이 흐르지만 계곡이 없습니다. 코로 숨쉰다고 콧구멍을 파대서 콧구멍이 생긴 것이 아니라 하니 이해가 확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원래부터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점점 침식되어 만들어진 것도 있고 원래부터 그렇게 만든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바다에 인어가 있습니까? 여자와 같이 긴 머리와 몸을 가진 인어는 없지만 사람과 아주 비슷한 인어는 자기 주관과 보는 눈에 따라 있습니다. 그렇다고 사람은 아닙니다. 육지에 사람을 닮은 동물 원숭이가 있듯 사람을 닮은 듯한 인어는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을 닮은 것은 사람밖에 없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몸은 영혼이 닮았고 우리 영은 하나님, 영을 닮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백제 의자왕 때 신라의 침략으로 삼천궁녀가 낙화암 절벽에서 떨어져 죽었다고 하는데 거기 절벽에 한번 가서 보세요. 보통으로 이야기하면 실감나지 않으니 자기 이론을 성립시키려고 더해서 말하고 보태서 말하고 허풍을 쳐서 말하고 거짓말까지 해서 호기심을 일으켜 믿게 합니다. 옛날에 한 도시에 수백만 명이 살았다고 하는데 수천 년이 지난 지금 조사해보면 겨우 몇십 명만 살았다고 확인되었습니다. 이 말들을 왜 하는고 하니 하나님은 때가 되면 다 드러내십니다. 다 때가 있습니다.